여러분 안녕하세요. 재테크 메이트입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도 적립식 투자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ETF 중 하나인 TIGER 미국 S&P 오백과 ACE 미국 S&P 오백 두 종목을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 수익률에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건데요. 실제 두 종목은 같은 지수를 추종하고 있지만 운용사에 따라 상장 이후 만 삼 년이 지난 현 시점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이 영 점 삼팔 퍼센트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. 에이스가 타이거보다 조금이나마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. 과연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에이스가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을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 지난 사 개월여 전에 먼저 비교를 한번 했었는데요. 그때는 하락장에서 막 벗어난 시점이다 보니 두 종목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더라도 누적 수익률이 너무 낮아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적립식 투자의 효과성에 대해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. 그 당시에는 깊은 하락장을 막 벗어난 상황이었고 에이스가 미세하게 앞선 수익률을 보여주었는데 이십삼 년에 접어들어 지난 칠 개월간의 긴 상승 흐름에서 누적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지와 두 종목 간 수익률 차이가 발생을 했을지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역시 두 종목의 매월 첫 영업일 기준으로 데이터를 취합하는 노가다를 진행을 했습니다. 이 노가다도 여러 번 하다 보니 이제는 속도가 좀 붙어서 나름 할만하기도 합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에 상장하여 현 시점 기준으로 정확히 만 삼 년을 지났고 상장 첫 달부터 투자를 했다면 총 삼십칠 개월간 적립식 투자를 했다고 가정할 수 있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월 첫 영업일 종가 기준으로 오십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국내 상장된 S&P500 ETF는 과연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보여주는지와 또 두 종목 간의 수익률에서 차이가 발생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만 삼 년간 적립식 투자를 해온 결과 두 종목은 다음과 같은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타이거는 만 삼 년간 누적 수익률 십팔 점 삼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에이스는 십팔 점 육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지난번에 이어 이번 비교에서도 에이스가 영 점 이구 퍼센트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에이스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주가가 타이거가 에이스 대비 조금씩 싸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거는 삼 년간 총 천사백구십육 주를 모았고 에이스는 천사백팔십삼 주를 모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서로 다른 수량을 가지고 있을 때 지금까지 받은 배당금은 얼마나 될까요? TR 기준 수익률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만 삼 년간 타이거는 배당금을 수령할 수 있는 기준 수량은 누적으로 천사백육십이 주였으며 누적 수령 배당금은 사십일만 사천 원을 받았습니다. 그에 반해 에이스는 배당금을 수령할 수 있는 기준 수량이 천사백오십 주로 타이거 대비 열두 주가 적었으나 수령한 배당금은 사십사만 이천 원으로 오히려 타이거 대비 더 높았습니다. 금액 기준으로도 약 이만 팔천 원 정도 더 많은 배당금을 수령했습니다. 이번 배당금에서도 에이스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그럼 이렇게 수령한 배당금을 평가 금액에 포함했을 때 수익률이 어떻게 됐을까요? 누적 배당금을 평가 금액으로 포함했을 경우 타이거는 TR 기준 수익률은 이십 점 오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ACE는 이십일 점 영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두 종목 간 수익률은 영 점 사사 퍼센트 차이로 피알 기준일 때보다 두 종목 간 수익률 차이는 더 벌어지게 되었습니다. 최종 수익률 역시 ACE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국내에서 연금 계좌를 통해 S&P500 ETF를 적립식으로 모아간다면 만 삼 년간의 데이터로 backtest를 했을 때는 ACE를 모아갈 때 조금이나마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을 했습니다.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S&P500 종목을 모으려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의 결과를 참고하셔서 종목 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난 삼 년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두 종목의 수익률을 비교해 봤습니다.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차이가 발생을 했는데요. 사실 이번 영상의 목적은 어떤 종목의 수익률이 높으니 꼭 이 종목으로 모아야 된다라기보다는 어떠한 종목을 모으든지 간에 꾸준하게 모아나간다면 결국엔 예적금보다 훨씬 큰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점입니다. 최근 삼 년 중 이천구 년 이후 최대 하락이라고 볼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의 긴 하락장을 포함하더라도 삼 년 정도만 꾸준하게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 나간다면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다는 걸 이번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S&P500을 포함하여 나스닥, 반도체, 미국 배당 다우존스 등 우량한 이티에프들을 연금 계좌를 통해 모아온 지 어느덧 사 년차가 되었고 투자 결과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경제 상황이 어떻든 주식 시장이 어떻든 주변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를 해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